지금 드세요. 염통하고. 좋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일 먼저 처치해.
어? 어디 갔어?
고양이가.
어잉? 안녕.
소주 먹을 거야?
우리는 확실히 금만남을 해야 돼.
응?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은 무조건 금으로 만나야 돼.
이제 뭐 약 같은 거 안 먹어?
응.
아, 끝났어.
응.
이미 내가 비벼놨어.
그럼 너도 똑같이 말해주지 그랬어.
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렇게 하고.
그런가?
약간 여름 느낌 안 나?
응. 나.
완전 바뀌어. 여름에 신기하다. 색감이 다른 게. 여름 색감이.
우와.
손 빼면 엄청 덥겠다. 키타고 여기 와가지고 여기 보고 있을까? 어떻게 되는 거지? 왜 아니야?
음.
뭐라고? 좋아.
응.
네.
응.
아까 흔들었으니까 안 터지겠지?
응. 엥?
오, 아예 안 터지네?
기포가 없다.
엄청. 짠.
저는 영호 씨가 움직이면서 이제 옥란이 시작이 됩니다.
과연.
이쪽으로 사람 없습니다.
해가 세다 여기.
응.
이거 못 들어가 내가. 보단 좀 더 살이 있다.
얘는 원룸 고양이여서 잘 먹고 다닐걸? <laughs> 귀여워. 갔다.
아, 우리 딱 시켜버렸어. 잠든 것 같아서 전화 안 받길래 이게 전화 안 받을지 했는데. 어. 너 알아? 안 받으면 이유가 없는데.
아, 귀여워. 귀여워.
이게 인생이지. 열심히 일하고 놀러 가는 사람.
아, 그럼.
여기 어디 병원에서 공짜로 도수 받았어.
플레이팅. 마늘 플레이팅. 마늘 플레이팅. 이거 꺼내기 좀 힘들긴 한데 네, 감성을 위해 내가 그렸어. 마늘 플레이팅. 어. 야, 이거 시작이다. 야, 김치 마지막 구워서 좀 따뜻할 거야.
거기 무슨 색깔이지?
피콕이 파란색.
아, 피콕이
피콕이네.
플라미
파랑이고
피콕 있네.
보라색.
플러미 보라 그리고 스칼렛이 빨개.
보라색. 스칼렛 빨강.
오케이. 할게요. 자, 머스타드. 자.
야, 허리 굽히면 반칙이라 했다, 경훈아.
아, 잠깐, 나 너무 힘든데?
그러면은 포기해. 5,000원 줬어.
아, 잠깐, 여기 복숭아뼈가
그리고 여기다 다리 올린다, 나 이렇게.
어.
아파. 복숭아뼈가 아파.
맞아. 허리 펴.
나.
잘못 치면 5,000원.
와!
라면 끓이세요. 라면 끓이세요. 라면 끓이세요. 라면 끓이세요. 힘들어 죽겠는데 라면 끓이세요.
아니 오늘 너구리 너구리.
아, 언니가 섞고 가요, 섞고 가요. 야, 1등은 섞고 가기.
그래.
1등은 섞고 가기.
1등하고 섞어 라면 끓이기.
아, 힘들어.
와, 근데 야, 그럼 이거 나.
아, 지금 머리가 아파 너무 지금.
물이 좀 많은 것 같아.
아.
어.
경훈이한테 보내줘.
응.
편지 썼냐 물어보고 막 몰랐지? 호성통이 유료하다니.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구만. 뭐야, 사람 좋아하는 건가?
안녕. 아니었어.
아이고.
여보, 날 놀렸어.
응. 와, 뭐 맛있겠다. 이거 이제 어떻게?
이거 해줘, 이제 섞어줘.
섞어?
응. 섞어도 되고, 그냥 부분 퍼도 되고.
부분 퍼먹을까? 아, 계란에 같이 먹으면 되는 거구나.
어.
우와, 대박이다 이거. 뭐 이거 대박이다. 우와. 그래서 너 고기 많이 먹어.
홀로 올라오는 행위 절대 금지입니다. 적발 시 1회 경고 후 퇴출 조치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유아존 대형 기구 위에서 앉거나 서거나 뛰는 행동 절대 금지입니다. 미끄러져 크게 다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아존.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왜? 아, 큰일 날 뻔.
낸 건 아니지만 합리적 의심이 없어질 정도로 혐의가 증명된 건 아니라고 본 겁니다.
먹어도 돼?
응.
김설희 기자입니다.
먹어요.
그래.
지난 2022년.